안녕하세요. 끈끈살롱을 운영하는 지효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강의를 하고 상담을 하는 사람인데요. 제 일의 본질은 무엇일까요? 아마 여러 가지로 정의 내릴 수 있겠죠. 그중 하나는 누군가의 변화를 촉진하고 도와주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때문에 변화를 원하지만 변화를 만들기 어려워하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이 변하지 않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되는 게 없지? 나를 변화시키고 싶은데 마음처럼 되지를 않네. 이유가 뭘까? 이유나 좀 알자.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아니면 와, 이 인간 진짜 쓰레기네. 어떻게 저 인간은 하나도 안 변하냐? 미스테리야 정말. 사람이 잘 변하지 않는다는 말 동의하시나요? 사실 변하지 않는다는 생각은 변해야만 한다는 생각을 전제로 하고 있죠. 그럼 왜 변해야만 하나요? 나는 왜 되는 일이 많아야 하죠? 저 인간이 쓰레기가 되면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? 이런 질문을 제가 주변에 종종 하곤 하는데요. 보통 이런 답변이 돌아옵니다. 쓸데없는 이야기 좀 하지 좀 마. 그럼 전 속으로만 이렇게 답변합니다. 쓸데있는 이야기는 뭘까? 그걸 알고 저런 이야기를 하는 걸까? 알면 나도 좀 알려주지. 아무도 알려주지 않길래 스스로 정의를 한번 내려봤습니다. 왜 사람들은 변하지 않을까요? 사람들은 과연 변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자기의 답을 알고 있을까요? 변화를 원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변화의 이유를 물어보면 막연하게 변화해야 좋다니까 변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말합니다. 변화의 이유를 모른다는 건 변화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과 같은 거 아닐까요? 혹은 변하지 않고 있는 지금의 상태에 만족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다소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제가 생각하기에 사람들이 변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 현재 상태에 만족하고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왜 현재 상태에 만족할까요? 몇 가지를 생각해 봤는데요. 첫째로는 보통 변화에는 불편함, 낯섦, 고통, 지루함 등이 따르게 됩니다. 상대적으로 현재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나에게 좋은 점이 분명히 있겠죠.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그러지 못하는 것은 안 먹겠다고 굳게 결심해서 엄마가 엄마 먹을 라면을 끓였는데 한 젓가락을 뺏어서 먹는 그 라면의 맛은 정말 엄청난 맛이죠. 변화에서 얻을 수 있는 기쁨, 보람, 성취감 등은 상대적으로 멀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변화한 후에 오는 것이기 때문이죠. 변화하게 되면 지금 만족하고 있는 것들을 떠나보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잘 이야기하지 않습니다. 변화 후에 얻을 희망에 대해서만 이야기합니다. 지금 만족해서 가지고 있는 것을 버리는 것에서 희망을 보는 연습은 잘 되어 있지 않아요. 그렇지 않나요? 둘째, 앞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현재에 남기는 것이 변화를 이룬 후 그 가능성이 사라지는 것보다 좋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특별히 변화를 통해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명확하지 않다면 변화하지 않고 있었을 때 가질 수 있는 변화에 대한 가능성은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.
예를 하나 들어보죠. 게임 중독이 심각했던 대학생분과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눈 경험이 있는데요. 대학생이었지만 많게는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을 현질을 해가며 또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세 개, 네 개씩 하는 열심히 사는 대학생 분이셨습니다. 저에게 게임을 그만둘 수 있는 방법을 묻더군요. 매우 간절히 원하고 있다고 몇 번을 반복했습니다. 이런 일상의 반복이 힘들다고도 이야기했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화를 계속할수록 이 대학생분이 원하는 것은 게임을 계속하는 것이라고 느껴졌습니다. 겉으로 드러난 말에는 분명히 그만두고 싶다고 말을 했지만 속마음에서는 끊임없이 저에게 게임을 계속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처럼 느껴졌어요. 그리고 지금 내 삶이 이렇게 안 좋은 상태가 당연한 것처럼 말을 하더라고요. 게임을 당장이라도 그만두고 자신이 생각하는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지만 게임을 그만두고도 더 좋은 사람이 되지 못하면 그땐 방법이 없지 않겠느냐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. 그나마 지금 이 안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앞으로 혹시나 더 좋아질 수 있는 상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가능성을 붙잡고 있는 것처럼 저에게는 들렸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해 주었어요. 누구도 당신에게 게임을 그만두라고 말해줄 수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게임을 하는 것은 당신에게 매우 필요한 일처럼 보입니다. 원하면 게임을 계속해도 좋습니다. 라고 말이죠. 그랬더니 그 대학생분이 그렇게 말하시더라고요. 어쩌면 누군가로부터 게임을 계속해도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것 같다고요. 허락을 해줄 누군가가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허락을 받고 나니까 처음으로 게임을 그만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드셨다고 했어요. 게임을 그만두는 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진심으로 궁금해집니다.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나의 마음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이유를 쓸데없는 소리로 만들면 정말 쓸 곳이 없어집니다. 지금 내 선택에 대해 내가 하는 소리에 여러분은 귀 기울이고 계신가요? 결국 변화는 자기 선택의 문제죠. 여러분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고 여러분의 마음은 존중받아 마땅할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. 내 마음은 내 것이니까요. 내 것을 존중한다는 건 바로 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. 존중은 누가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니까요. 여러분은 왜 변화를 원하고 있습니까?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